오늘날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는 안전사고 예방에 효과적인 TBM 현장을 점검하기 위해 인천교통공사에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TBM을 시행하는 직원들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TBM 실시하겠습니다. 준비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작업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고현남대님? 네, 모두 음주나 고열, 건강 상태 양호하시죠?
TBM은 Tool, Box, Meeting, 직역하면 도구, 상자, 회의의 약자로 작업 시작 전 현장에서 실시하는 필수적인 안전회의입니다. 진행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사전 준비. TBM 리더가 회의를 주관하고 당일 작업 내용과 관련된 위험 요소를 미리 조사하여 필요시 사진, 도표, 체크리스트 등을 활용하여 시각적인 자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작업 내용 및 위험 요소 공유. TBM 참석자들에게 오늘의 작업 내용과 공정을 상세히 설명하고 예상되는 위험 요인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세 번째, 안전대책 논의 및 실행 방안 공유. 확인된 위험 요소에 대한 예방 대책을 논의하고 보호구 착용, 작업 순서 조정, 안전시설 강화 등 실질적인 조치를 실행합니다. 또한 응급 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도 공유합니다. 추가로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 즉시 작업을 중지하고 대피할 수 있음을 알립니다. 네 번째, 질의응답 및 추가 의견 수렴. 궁금한 사항이나 추가적인 안전조치가 필요한 부분을 자유롭게 논의합니다. 또한 의견을 반영하여 TBM 내용을 보완합니다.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는 진행 내용을 기록하고 힘찬 구호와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말로 하는 안전보다
우리는 또 인천교통공사 관계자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업무하시기 전에 TBM 꼭 실천하고 계신가요?
예, TBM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러면 업무 중에 위험사항이랑 그거의 방지 대책 같은 게 뭐 있는지 설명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우리가 쉽게 놓칠 수 있는 안전사고 중에 하나가 정상기 마감할 때 그 커버를 돌고 그 다음에 그 커버를 갖다 고정시켜야 되는데 몸에 익숙하다 보니 그 커버를 고정시키는 걸 깜빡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타박상을 입는 경우가 종종 생길 수 있습니다.
제작진이 직접 현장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오늘 TBM 실시하셨나요?
네, 실시했습니다.
네, 그럼 안전 걸쇠 제대로 걸려 있나요?
네, 항상 작업할 때마다 걸고 있습니다.
이번엔 공조실 현장도 점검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TBM 실시하셨나요?
네, TBM 실시했습니다.
그럼 지금 안전장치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안전장치는 저희가 먼저 V벨트 점검하기 전에 MCC 제어반에 전원부를 차단한 후에 지금 로터포지까지 붙이고 안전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긴급 현장 점검에서는 철저한 TBM을 통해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인천교통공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실현하는 인천교통공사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인천교통공사 화이팅!
화이팅!